회개에 합당한 열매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회개의 정의, 회개의 필요성, 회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살펴봅니다. 첫째로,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칼을 가르십니다. 둘째, 회개하지 않으면 행한 대로 심판하시고 망하게 됩니다. 셋째, 회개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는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넷째, 회개하지 않으면 화가 있습니다. 다섯째, 회개하지 않으면 찍혀 불에 던져 버림을 받습니다. 여섯째, 회개하지 않으면 징계를 받고 죽게 됩니다. 일곱째, 회개하지 않으면 환난 가운데 던져집니다. 여덟째, 회개하지 않으면 황폐해집니다. 다음으로 회개를 방해하는 것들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회개를 방해하는 것은 우리의 자존심입니다. 사람에게는 자기 방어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잘못된 줄 알면서도, 자신이 정말로 문제가 많은 존재임을 알면서도 지금의 형편이 이렇게 어려운 것은 모두 자기의 책임임을 알면서도 자신을 감추고 어떻게 하면 이 모든 상황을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릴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남에게, 상대방에게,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자신을 쏙 빠지려는 나쁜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래도 내가 장로인데 체면이 있지. 그래도 내가 집사고 기도하는 사람인데 하면서 자기의 실수를, 자기의 잘못을 신하려 하지 않습니다. 아마 아담 이후로 사람들의 한결같은 자기 보호 본능 때문이 아닌가 그러한 생각을 갖습니다마는, 진정으로 거듭난 성도라면 자신의 잘못을 철저히 신할 줄도 알고 또한 자신의 잘못을 철저히 회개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존심 때문에 지옥 간 자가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자존심 때문에 자살한 자도, 자존심 때문에 실패한 자도 얼마나 많습니까? 다음으로 회개를 방해하는 것은 육신의 욕구를 포기하기 싫은 마음 때문입니다. 셋째로 회개를 방해하는 것은 고집 때문입니다. 넷째, 회개를 방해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죄인이 죄를 회개하면 어떻게 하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죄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죄를 안개같이 사라지게 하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죄를 등 뒤로 던지십니다. 넷째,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죄를 눈과 같이 희게 해 주십니다. 다섯째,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십니다. 여섯째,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죄를 지워주십니다. 마지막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로만 아니라 행위로 보이는 것입니다. 즉 삭개오의 회개와 같이 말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회개, 히스기야의 회개, 욥의 회개와 같이 말로만이 아닌 행위로 하나님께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임박한 진노를 피하는 방법으로 제시된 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그런데 참된 회개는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여기서 합당한이란 같은 분량에 같은 가치라는 뜻으로 마음속의 실제 회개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외적인 행위, 즉 열매로 나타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곧 마음의 청결함이 오직 의롭고 옳은 행동으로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어떠한 분위기에 의해 순간적으로도 할 수 있고 일시적으로도 할 수 있으며 입술만으로도 할 수 있으며 잠깐 동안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회개는 열매 맺는 회개가 아닙니다. 열매 맺는 회개란 실제 행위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고쳐 먹는 것입니다. 내 삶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처럼 참된 회개는 몸부림이 없이, 자신의 포기 없이, 자아를 죽이려는 각오 없이는 어려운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우리 속에 있는 죄악을 철저히 회개하는 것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